네, 안녕하세요. 다크펌킨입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 마인크래프트입니다. 자, 마인크래프트. 자, 너무 간만이라 까먹을 수도 있는데, 아무튼 <clears throat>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한번 기초적인 걸 그냥 심심해서 한번 해보기로 하고요. 그리고 뭐가 나와야 되는데? 왜 안 나오지? 똑똑 <laughs> 똑똑 계세요? 똑똑 <laughs> 똑똑 <laughs> 똑똑. 뭐라? <laughs> 이상하다. 뭐가 나와야 되는데 왜 안 나오지? <laughs> 안녕?
짜잔.
<laughs> 자, 오늘은 블랙이와 함께 마인크래프트를 한번, 네, 그 시절 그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고정키. 자, 가봅시다.
오케이, 오케이,
일단 마인크래프트가 불과 한 3, 4, 2, 3년?
오케이. 이씨, 깜.
2, 3년인가? 3, 4년인가? 아야, 저리가, 이씨. <laughs> 아, 분명히 3년 전인가? 그때만 해도 분명히 인기가 막 열풍이었는데, 요즘엔 딱히 뭐 그렇게 열풍, 뭐 그렇게 막 썩 하는 사람도 얼마 보이지도 않고,
그렇지.
그렇죠? 네, 요즘에는 뭐 거의, 뭐 스팀에 있는 게임이나 뭐 배틀그라운드 막 그런 거 하니까, 옛날 게임은 거의 다 뭐 잊어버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거의 이제 마크의 시절은 한물 갔다라고 볼 수 있지.
그렇지. 요즘은 뭐 히오스 <laughs> 뭐 그런 거 한다거나, 뭐 오버워치 하러 PC방을 간다거나, 그래가지고,
어, 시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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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공?
시공, 아, 시공, <laughs> 네, 아무튼 그렇게 해서 오늘은 그때 그 시절 <laughs> 한때 열풍이었던 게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마인크래프트의 가장 기초적인 거는 뭐죠? 나무를 캐고 집을 지어야겠죠?
아니지.
네, 동굴로 들어가야 된다네요.
집 따위는 이제 필요 없지.
<laughs> 네, 자살하고 싶나? <laughs> 자살각인가 이거?
아, 잠깐만.
<laughs>
게임 룰 좀 바꿔야지.
인벤토리 킵 해놨어 그거.
아, 그래?
원래 킵 인벤토리 굳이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저희는 그냥 약간 컨텐츠 형식이기 때문에 잃어버리면 또 빡치는 일이 좀 많이 발생하긴 해서.
오케이, 오케이. 실험맨, 실험맨. 아, 잠깐만.
예, 실험맨?
이거 난이도 올려야 돼.
실험맨이요? 저 난이도 올려야지.
난이도 평화로움이었어.
좀 생각해 누가 요즘 평화로움으로 하냐. <laughs>
으,
냄새.
아, 아까 creeper 때문에 죽은 것 같은데.
Creeper 왜?
아니야.
<laughs>
그래서 평화로움으로 바꾼 것 같은데 아닌가?
Creeper? 언제요? <laughs> 그랬었나?
<laughs>
<laughs> 기억이, 기억이 안 나는데.
야,
<laughs> 기억이 안 나는데, 이거.
어디 한번 작업대 설치해봐.
아! <laughs> 야, 설치하려고 그랬는데 왜? 딱 네 발밑에 설치해줬다.
Very good.
예. <laughs> 자, 일단 채굴 개시 먼저 해주고, 농작물은 나중에 뭐 집 같은 거 지었을 때 한번 해주고, 도끼는 귀찮으니까 일단 미리 만들어주고, 삽으로 나중에 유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모래도 좀 많이 캐가고 그래야겠죠? 그리고 지금 토치가 필요한데 토치는 없으니까.
그건, 그건 어차피 나중 일이야. 야, 여기 작업대 어디 갔냐?
무슨 작업대?
<laughs> 어디 갔어?
무슨 작업대?
분명 돌곡괭이를 만들라고 했는데, 어디 갔지?
<laughs> 기다려봐. <laughs> 작업대 주문하신 분?
아니야, 내가 만들게.
<laughs> 작업대 주문하신 분? 없네. <laughs> 어라?
없는데요.
없네. <laughs> 어라? <laughs> 안 계시네. 분명히 주문하신 분이 계셨을 것 같은데. 자, 일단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두고, 자, 화로 먼저 만들어 줍시다. 아니, 빼고. 자, 화로로 목탄을 만들어야겠죠? 지금 화로가, 아우! 지금 석탄이 없는 거 같으니까 목탄을 만들어 줍시다. 오케이. 마이크가 자꾸 나가는 거야? 아니면
끄는 거야.
왜?
그냥.
<laughs> 아, 기갱 진짜 작작 좀.
오케이, 오케이.
아이씨.
Hi.
<laughs> 아이씨. <laughs> 캐고 있는데.
오, 잠깐만, creeper다.
아니야, 괜찮아. 넌 죽어도 돼.
어?
죽어도 살아.
그건 뭔 헛소리지?
<laughs> 자, 목탄을 한번 만들어 줍시다. 그리고 이제 저 돌을 좀 캐서
오케이, 내 침대는 완성이다.
돌 3개.
아, 철이다.
일단 저희는 그냥 가장 기본적인 아이템 같은 건 없기 때문에, 네, 솔직히 그딴 것도 필요 없죠. 예, 마인크래프트 하는데 뭐 그딴 게 뭐가 중요하냐.
큰일 났어.
왜?
먹을 게 없어.
나에겐 애플이 하나가 있지. 아,
날 죽여줘.
뭐야. 아, 거미야? 거미 뒤진다? 거미가 아이템을 안 떨궜네요. 딱 하나 먹읍시다. 네, 이래서 농장이 중요한 거죠. 먹을 게 없을 때 먹을 걸 먹어야 하니까. 자, 목탄 없고. 일단 지금으로서는 상황이 되게 많이 악화되어, 좀 버티기 힘들기 때문에 칼을 하나 만들어 줍시다.
아, 칼도 아직 안 만들었냐?
네, 칼도 필요해서.
뭔 소리임? 칼 두 자루 있음 조로임, 조로.
아니 미친, 뭐로 이렇게 많이 만들었어? 굳이 그렇게 많이 만들 필요가 있어?
사실 한 자루는 도전과제 깰라고 만든.
왜 만드는 거야?
내가 칼을 만들고 나니까 작업대를 안 만들었다는 걸 깨달았어. 아, 잠깐만. 아, 때리지 마, 이씨.
자,
아, 스켈레톤. 개잘싸. 아, 살려줘.
됐습니다.
살려줘.
<coughs> 자, 일단은 산도 캐야 되고 철도 캐야 되고 집도 만들어야 되고.
아,
아예. 아, 작작 좀 죽어.
아,
<laughs>
난 쟤네가 너무 싫어.
뒤에서 받아먹지 마라. 때린다.
<laughs> 걸렸네.
<laughs> 맞는다?
가끔 모르는 줄.
<laughs> 내가 모를 줄 알아? <laughs> 자식이 그냥 마!
아, 모를 줄.
<laughs> 보자 보자 하니까 보자기를 보냐? 아, 좀비! 아,
누가 맞는 소리가 들렸는데? 기분 탓인가?
기분 탓이야. <laughs> 기분 탓입니다.
<laughs>
<laughs> 저는 맞지 않았습니다.
아, 누가 요즘 좀비한테 맞고 다님?
예? <laughs> 아, 누가 그래요? 아, 맞아요. Creeper! Oh, god damn it! Oh, shit! Holy shit! Oh! Oh!
어?
Hey! Hello?
저리 안 가?
Hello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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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씨.
<laughs> 여기는 철은 제 겁니다.
넌 뒤졌어.
<laughs> <laughs> 야, 철 안 깨가지고, 에이, 깐깐하게 왜 이러실까. <laughs>
철 한 개라니 여기 두 개나 더 있었는데.
철 한 갠데? 아, 스케라 일로 와봐.
아니, 밑에 파면 더 나왔는데.
뒤진다. 됐어. 오케이, 화살 얻었고. 아이, 썩은 고기도 안 주네. 고기라도, 아이, 진짜. <laughs> 고기라도 주지.
철 맞네.
야, 철이 한 개밖에 없다.
어, 수고해.
아, 근데 creeper가 좋은 게 좀 유인해가지고, 뭐지? 좀 터뜨려주면 이거 애가 터뜨려주고 <laughs> 이거 광물 자원도 쉽게 캘 수 있어서 좋아. 아이, 좀.
뭐야, 나 맞는 줄 알았잖아, 이씨.
<laughs> 너가 왜 맞아? 나 지금 밖에 있는데. 아, 진짜. 아이, 진짜 미친. <laughs> 아이, 미친. 계속 죽네, 이거. 돌겠네. 좀비 왜 이렇게 많어? 징그럽게 시리. 뒤져. 됐어. 벌레가 묵은 김치 먹을래? <laughs>
어, 그거 먹으면 죽지 않을까?
아, 죽진 않아. 식중독에 걸릴 뿐.
어, 죽진 않는데 식중독에 걸려서 굉장히 아플 것 같아.
아, 괜찮아. 똥을 싸면 돼.
<clears throat>
<laughs> 마인크래프트의 아쉬운 점. 애가 화장실을 안 간다. <laughs>
내가 죽어도 또 살아나.
약간 판타지적인 게임이잖아.
그러네.
<laughs> 당연히 살아나야지. 넌 그럼 게임 한 번 하고 죽으면은 뭐.
하드코어, 하드코어.
그건 리얼 모드고 그냥. 그건 그냥 진짜 딱 리얼 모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. 아, 블레가 석탄만 나온다. <laughs> 나 석탄 광부야?
너가 석탄을 캐거라.
아, 예. 아, 그럼 철 2개 줄게. 어딨냐? 어디 계세요?
여기 석탄 굽고 있는데요?
석탄 진짜 많다. 아,
아, 석탄을 굽고 있대. 철 굽고 있는데?
철 꽂고 있어?
응.
오케이. 아, 여기 좀 막아놔야겠다. 거슬리게.
블레가 철 하나 구웠지?
아,
나 좀 던져줘.
어디다가.
나한테. 한 개만 떨궈줘. 바로 다시 줄게.
네가 어딘지 내가 어떻게 알아?
어?
네가 어딘지 내가 어떻게 알아?
너 어디 있는데? 너 지금 내가 화로 깜짝아, 이 주민.
여기.
이 코쟁이 좀비. 코쟁이 좀비! 코쟁이 좀비! 뒤져라! <laughs> 깜짝아, 나 여기 <laughs> 나 좀비 상점 연줄, 깜짝아.
어우,
<laughs> 흙 딱 팠는데 갑자기 웬 코쟁이가. 너 지금 지하에 있냐?
응.
아, 그냥 떨어져 뒤져 임마. 아, 칼 닿는다. 칼 잘 닿는다. 아, 그리고 또 안 좋은 점. 수리가 없어.
뭐가.
칼 같은 걸 수리할 수 있는 게 없어.
새로 만들어, 멍청아.
뭐 임마? 너 누구 멍청이네, 이 멍청이가.
어?
어? 나랑 싸우고 싶냐?
내가 싸워볼까?
싸워봐? <laughs> 안 구워지네. 거미 눈깔 발이 어떻게 시키더라? 그냥 상자에다가 박아두면 발이.
설탕, 설탕.
아, 설탕이랑 조합하면 돼?
어,
뭐야, 완전 김치잖아. <laughs> 엥, 그거 완전 김치 아니냐? <laughs>
그런 거 같당.
지금 만나러 갑니다. 여기가 아니구만. 에헤헤헤헤. <laughs> 도살단. 동굴 있냐?
아니,
동굴 없어?
여기 계단 파고 내려가고 있었어.
아, 그래? 야, 철 2개.
어, 뭐야. 이건 내 거다.
어, 너 거야. 너가 구워.
게이드.
너가 구워. 오.
저리 안 비켜?
아, 네.
<laughs> 저리 비켜.
<laughs> 둘이 하는 게 효율적이지 않을까?
난 이 redstone을 갖고 놀 거라고, 난.
그래서 집은 언제 짓죠?
12만 년 뒤에.
<laughs> 아니, 미친. 지을 수 있기나 해?
기다려봐.
아, 배고픈데 썩은 고기라도 먹어야지.
우리 너무 가난한 거 아니냐? 어, 안 돼! <laughs> 잠깐만.
자, 12만 년이 지났어. 가자.
<laughs> 미친. <laughs> 이게 무슨 버그요? <laughs>
어? 어?
어? 아.
아, 비켜봐.
<laughs> 와. 와. 스승님 어디 가요? <laughs> 스승님 발이 너무 빠르셔. 빨리 길을 파요. <laughs> 어, 왜 그래요? <laughs> 어, 안 돼. 야, 너 곡괭이 없어. 야.
<laughs> 거기서 잘 살아나와봐라.
어, 와, 미친. <laughs> 여기서 살라네. <laughs>
어, 맞다. 야, 생각해보니까 이거 수직굴이잖아.
아?
이거 수직으로 팠잖아, 우리.
어, 그렇긴 해.
근데 난 나왔어.
저기요? <laughs> 저기요? 아니, 뭐 이런 치사한 인간이 있나? 오, 뭐 됐어. 응.
가자.
뭐 캐다가 당하는 소리가, 어?
가자.
저기요? <laughs> 저기요? 너 떨어졌냐?
<laughs> 아니, 일부러 내가 너 데리러 오라고.
떨어진 것 같은데.
아니, 멍청아. 아, 맞다. 나 이거 Q 아니지?
아, 갑시다.
나 큰일 났어.
왜?
배고파.
썩은 고기라도 줄까?
몇 개 있냐?
김치 5개.
야, 갖고 있는 거 다 줘봐.
3개 먹어. 배고픈데 썩은 고기라도 먹어.
어? 어, 어, 게이득. 방금 식중독 안 걸렸다.
오, 레알?
어.
나 왜 자꾸 걸리냐? <laughs>
어? 아, 두 번 안 걸렸는데.
까비.
마지막에 걸렸다.
어쩔 수 없이 결국 그건 걸리게 돼 있다. 김치 냠냠. 김치는 맛있죠?
아, 거기 15초야.
어헛, 어헛, 어헛.
개길어.
어, hello skeleton? 어, hello zombie? Oh my god damn it. <laughs> 이런 제기랄.
저거 잡어.
어, 둘이 싸운다.
어디?
쟤네 싸우라고 놓고 가자.
구경해야지. 오, 잘 싸워. 싸워라, 싸워. 졌네, 제가. 잡아야지.
와, 우린 바다를 건너갈 거야.
넣었어. 이게 바로 자업자득이지.
아, 뭐야, 내가 버린 거 내가 먹고 있어.
하! 여기 있어. <laughs>
가자.
아, 뭐야. <laughs> 내가 버렸는데 내가 먹고 있냐. 왜 너랑 같은 짓을 하고 있지?
야, 일로와. 빨리 가자.
오케이. 뭐야, 작업대 버려? 야, 이거 씨앗 챙기셈. 뭐지?
너 언제 오냐? 너 어디 있냐?
<laughs> 뭐야, 지 혼자 저거 타고.
만들어, 멍청아.
뭐 임마? 또 시비야?
이리 와라.
<laughs> 야, 지 혼자 진짜 도망가네, 저거. <laughs> 어이없다.
따라와라, 날. 어, 집터다, 저긴. 우리 집은 저기다.
혼자 살 생각이야, 설마.
아니?
어딨냐? 저기 있다. 그냥 돌산인데? 협곡 아니야?
이 꼭대기가 우리 집이야.
잠깐만, 이거 수거 어떻게 하지?
뭘?
배.
배?
어.
수고 못해.
아, 그냥 부셔야 되지.
응.
오케이. 수거가 안 돼. 슬프다. 왜 만들었냐? 일단 웬만하면 협곡이 좋겠지?
이거 우리 집이야.
<laughs> 이 산이 네 집이라고?
어.
<laughs> 아니, 뭔
이 정상이
용이세요?
우리 집이야.
<laughs> 용인 줄?
이거 설산이야, 설산.
<laughs> 설산이 아니라 그냥 흑산인데?
뭔 소리야, 이 꼭대기 오면 눈 있다고.
설원? <laughs> 설인이야, 너? 오! 오, 깜짝아. 죽는 줄.
사실, 사실 난 예티를 타고 다녀.
<laughs> 눈 우세요?
맞아, 개소리야.
<laughs> 눈운 줄? <laughs> 누누가 갑자기 간다, 간다, 갑자기 하는 소리. 가긴 어딜 가? <laughs>
간다.
여기 올라오기 되게 힘들어.
누누가 예티 보고 통째로 삼켰다고 막, 상대방 보고 통째로 삼켰다고 막 놀리는 줄 깜짝.
어?
넌 지상에서 살렴.
잠깐만.
난 지하에서 살게. <laughs>
여긴 지상급이 아니야.
지상급이 아니라 천공이니? <laughs>
<laughs> 이 정도면 그냥 하늘 아니냐?
천공 수준. 천공의 라퓨타인 줄, 천공선 라퓨타세요?
야, 여기 살면 문 필요 없다, 야.
<laughs>
여기 몬스터 절대 못 온다.
그래서 고기는? 안 챙겨?
내려가서 구해오면 되지.
안 챙겨? 아,
괜찮아, 난 침대가
소도 키우는 게 좋을 텐데. 근데 저거 뭐야? <laughs> 뭐지?
집 만드는 중.
흙블록 흙블록 3개가 공중에 떠 있는데?
어?
흙블록 3개가 공중에 떠 있어.
너 거기서 뭐 하냐?
어? 사냥하는 거 안 보여?
안 보여. 너밖에 안 보여. 그건 안 보여.
드디어 4개도 이게 생기는구만. 어이씨, 메꿔야겠다. 핫, 핫, 으, <laughs> 으앗, 핫, 으, 탓, 핫, 됐어. 깔아야지. 핫. 됐어.
어디 있지? 아, 여기 있다.
오호. 으흐.
나 잠깐만 기다려봐. 밤 좀 만들게.
왜? 뭐하게, 뭐 하는 거야?
나, 세이브, 세이브.
아, 오케이. 지 혼자 침대 만들고 지 혼자 지금 자는 거야?
<laughs> 오케이, 세이브.
<laughs> 야, 너 내가 안 자면 너도 못 자는 거 알지?
확인을 해볼까? 됐다.
젠, 지만 자고.
난 시작할 때부터 캐왔다고, 이걸.
아이고, 아유, 힘들어. 아유, 아, 이제 난 슬슬 밥 먹을 시간이다.
아유, 자원 캐기도 힘든데. 따뜻한 집도 없고. 아유, 누구는 저기 천공에서 살고 있고, 아유. <laughs> 이런 망할 천공선 라퓨타 같은 놈.
야, 나무 캐러 지상으로 내려왔다.
이런 천공의 섬 라퓨타 같은 놈. 싸울까?
어, 저기 소다.
도대체 어딨냐? <laughs> 난 너의 행방이 궁금한데?
여기 208에 100, 180.
어디야? <laughs>
어, 여기
아, 화로도 캐올걸. 괜히 두고
<clears throat> 소 또 저기 있다.
와가지고 이게 무슨 고생이지. 못 태우지. 아, 여기 있구나.
어, 예. 스켈레톤 둘이 싸운다. 게이드.
아, 스켈레톤 둘이 싸워? 그럼 자업자득이지.
그럼 난 옆에서 소고기 파밍하고 있어.
그거 싸움 끝나고 나면 한 마리 탁 하고 한 대만 톡 때리면은 그냥 죽어.
어, 맞아. 그리고 나 또 죽을 것 같아.
그러니까 자업자득.
아! 아, 사실, 이거, 내가 뭐야, 그거 하려고. 집으로 돌아오려고.
아, 거짓말하네. <laughs> 아, 주작.
아, 진짜, 진짜. 팩트, 팩트.
아, 여기서 주작의 냄새가 나는데?
True, true, true.
<laughs> Not true.
<laughs>
<laughs> Not true.
어, 어허.
<laughs> 어허, 주작의 냄새, 어허. 주작이 많이 심하네. 어, 플렉이. 아핫, 아핫, 뒤져라, 아핫, 야핫, 야핫, 일로와, 일로와, 내가 김치를 먹여주지. 미친 좀비 왜 세 마리야. 어, <laughs> 쉣!
어, 너, 그러니까 나처럼, 왜 그걸 만들었어야지.
오케이.
침대.
<laughs> 잠깐만. 나 내 자리 좀 찾으러 감.
여기 내려가려면 좀 심각해.
뭐야, 집 이따구로 지어놨어. 나도 감 세이브 좀.
아! 그 내 침대임.
<laughs> 같이 쓸 거임.
아, 내가 이따 집 가면 다시 부셔놔야지.
요! 오, 예. 아, 뭐야? 뭘 이렇게 삥삥 돌아? 블랙아.
올라갈 땐 삥삥 돌아야 돼.
아까 올라갈 땐 상관없는데 떨어질 땐 그냥 물속으로 퐁당 빠지면 되잖아.
아, 나 또 죽는다. 스켈레톤 개짜증나.
이앗! 욱! 오! 오, 오, 오.
우리 아침으로 만들까?
<laughs> 아, 맘대로 해. <laughs> 니가 만들었잖아. 오, 미친. 방금 뒤질 뻔.
나 집 터 개잘, 뭐야, 정한 듯.
고기를 찾아서. Where's my steak? <laughs>
어? 사과다.
내 스테이크는 어디 있나요?
너의 스테이크는 내가 먹었다.
거짓말하지마. 어디 있는지도 모르잖아. 우어!
나 스테이크 18개 있어.
두 개 먹었는데? 검으로 갈아버리 갔어. 여기 있나? 내 스테이크. 망할 creeper 뛰기. 뒤를 안 본 게 내가 잘못이었다, 이 자식아. 오케이.
엔더맨 일로 와라. 아, 엔더맨 도망갔어, 씨.
<laughs> 아, 엔더맨 잡기 힘들잖아.
돌도끼로 잡으려 그랬는데.
아, 돌도끼로 되겠냐?
거의 다 잡았는데.
걔가 돌도끼로 됐으면 금방 잡았지.
야, 나 좀 죽여봐, creeper.
오케이.
이 화로가 없어. 아, 내가 죽였구나.
너 근데 방금 내가 아까 봤을 때 화로가 겁나게 많아 보였거든? 기분 탓이야?
여기 7개 설치돼 있어.
아니, 뭐하러 그렇게 많이 설치해놨어?
아까 이렇게 만들어놨어.
<laughs> 제정신이야?
이렇게 만들어야 일찍 굽는다고.
하긴 효율은 좋다만 자원이 낭비. <laughs> 일단 이거 쓴 것부터 일단 빨리빨리 써야지.